오늘은 사도행전 마지막 28장입니다. 28장 로마에서 전파하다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2년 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석방될 수 있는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죠. 결국에는 그 유대인들로부터 또 벗어나기도 하고 또 로마까지 가는 것이 자신의 사명인 줄 알고 있기 때문에 가이사에게 상소하는 방법을 택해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는 그러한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가이사랴에 있던 로마 총독 베스도가 이제 율리오라고 하는 로마 백부장에게 이제 바울을 로마까지 데리고 가라는 임무를 맡겼죠. 그래서 가이사랴에서 아드라뭇데노라는 그런 배를 타고 출항을 해서 일단 무라, 터키 남부 지역에 있는 무라까지 갑니다. 여기서 이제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배로 갈아타게 되고요. 배를 갈아탄 다음에 로마까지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경유지로 이제 크레타 섬, 그레데, 성경에는 그레데, 우리가 세상에서 배울 때는 크레타 섬 이렇게 배우는데 그레데로 가게 됩니다. 안 가네요. 예. 근데 당시에는 범선이었어요. 범선. 바람이 필요해서 항해 가운데 반드시 이제 적절한 바람이 불어줘야 됐는데, 문제는 이 그레데 섬까지 오는 과정 가운데 이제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좀 있으면 이제 바람이 거세지고 바다가 이제 좋지 않은 상황으로 바뀌기 때문에 항해하기가 적합하지 않다고 아는 그런 계절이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 그레데 섬 미항이란 곳에서 우리가 여기 더 이상 항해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위험하다라고 이제 율리오에게 얘기를 했는데, 율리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습니다. 당연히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항해를 결정한다기보단 그러면 우리가 미항에 있지 말고 베닉스라는, 그레데 서쪽에 있는 베닉스라는 항구로 가자. 거기가 이 겨울을 지내기엔 더 좋다라고 해서 이제 베닉스로 이동할 걸 결정을 합니다. 이 미항에서 바로 옆이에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쭉 조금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기로 결정하고 이제 실질적으로 출항을 하는데, 마침 그때 이제 그레데 섬 안쪽에서 산맥을 지나는 이제 바람이 강풍으로 변하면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허리케인 같은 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배가 조난을 당하고 표류하게 돼서 이렇게 흘러 흘러 가다가 결국 요 섬에 하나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주 이제 마지막 정리할 때 이렇게 정리했죠.
분명히 조난당하고 14일 동안 밤에는 깜깜하게, 그냥 낮에도 깜깜하고 밤에도 깜깜해서 방향을 다 잃었고 그냥 바람이 부는 대로 파도가 치는 대로 배가 흘러 흘러 갔는데 어디까지 갔다고요? 예, 몰타, 여기 멜리데 섬까지, 이탈리아 반도 밑에 있는 이 멜리데 섬까지 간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그걸로 그냥 딱 갖다 놓으셨죠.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경험하게 하고 목적지인 로마까지도 가게 하고. 그래서 참 우리 인생이 힘든 것 같아요. 가기 싫어도 가지는 것 같아요. 피곤하지만 힘들지만. 14일 동안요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제가 오늘 뉴스를 하나 봤는데 우크라이나군이 70일 동안 러시아군에게 포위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70일 동안 거의 밤새 싸웠대요. 잠도 거의 못 자고. 그런데 결국 그 포위에서 풀려나서 이제 우크라이나 안전한 곳으로 이제 나왔다는 소식을 나온 뉴스였는데 이 생각이 났어요. 야, 14일 동안 이 바다 위에서 죽을 둥 살둥 하면서 이제 막 버텼던 그 사람들과 비슷하겠구나. 잠도 못 잤겠구나. 진짜 먹지도 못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목숨을 건 항해가 거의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들어간 섬이 이제 멜리데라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죠. 나중에 이제 물어본 거죠. 이 섬은 어디예요? 했더니 여기 멜리데야 이렇게 되니까 기록을 한 겁니다. 오늘날에는 이제 몰타라는 나라예요. 세계에서 가장까지는 아니지만 작은 국가에 속하는 나라고 현재 인구는 한 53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인 줄 알았어요, 저 솔직히. 그 이탈리아 반도 밑에 있어가지고 <laughs> 이탈리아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독립 국가더라고요. 하여튼 그곳에 이제 정박을 들어가게 됩니다. 구조가 된 거죠. 비가 오고 날이 참해. 겨울이었잖아요. 비가 오고 추운 그런 상황에서 이제 물에 빠져가지고 겨우 구조가 됐단 말이에요. 배가 부서지는 가운데 지난주 마지막에 다 물에 뛰어들어가지고 수영할 수 있는 사람은 수영으로 들어가고 나뭇가지나 물에 뜨는 것을 붙잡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다 지금 벌벌 떨고 있는 상태인데 원주민들이 안 잡아먹고 다행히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 특별하다고 써있어요. 특별하다고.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안 하던 행동이라는 거예요. 이 원주민들이 물에 빠져서 누가 표류해 오면 원래 안 하던 행동인지 모르겠는데 특별히 마음이 움직여서 이 불쌍히 여겨서 불을 피워서 영접했다는 거예요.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 사람들이 뭐 어떤 사람들이 정확히 모르잖아요. 심지어 군인도 있고 죄수도 있고 하는 그런 아주 뒤죽박죽인 상황인데 영접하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모르는 무리들이 막 뒤섞여 있으면.
특별한 것으로 벗어나 이제 하나님께서 이 원주민들을, 이 멜리데 원주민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렇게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도 배는 파손될지언정 너희의 생명은 상하지 않는다 했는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지켜주신 것 같습니다. 불에 쬐고 있는데 불이 꺼져가면 안 되니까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탁 튀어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무 묶음 속에 뱀이 들어있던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불에 넣으니까 뱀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렇죠. 예. 안 놀랬을까요? <laughs> 놀래 튀어나와가지고 누가 나를 불에 넣어 하면서 이제 부른 사람의 손가락을 꽉 문 것 같아요. 예, 독사가 나와 그의 손을 물고 있는지라. 바울이 독사에게 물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독사에게 물리면 우리 된장 발라야 되는, 된장 바르고 <laughs> 빨아내든 뭐든 뭐 조치를 취하겠죠. 병원에 얼른 가야죠. 중화시키기 위해서 뭡니까? 약도 맞아야 되고 아무튼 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원주민이 이 상태를 보고 있었어요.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자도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원주민들은요, 그 지역의 전문가들입니다. 그 뱀이 어떤 뱀인지 잘 알고 있겠죠. 그냥 뱀인지 정말 물리면 죽는 독사인지 잘 알고 있는데 아이 진짜 독사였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살인자다라는 거예요. 겨우겨우 배에서 살아서 구조받았는데 결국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즉 죄가 크니까 결국 죽음이라는 심판을 받게 되는구나 하는 우리 인과응보 사상이 있잖아요. 누구나 갖고 있는 죄에 대한 대가는 이제 심판이 되는 건데 그 이야기를 딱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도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사자 피해가지고 아 했더니 곰 만나가지고 잡아먹히거나, 집에서 이제 곰을 피해가지고 뭐 사자를 피해가지고 집에 들어갔는데 집에 들어가지고 아유 이제 살았다 했더니 뱀이 기다리면서 콱 무는 그런 사람. 이게 이제 저주받은 사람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아모스 선지자가 이 화 있을진저 하면서 너희의 이 죄가 용서받을 수 없는 거다. 잠시 너희가 지금 피해 있는 거로 생각하지 말아라. 곰 만날 것이고 뱀 만나게 될 거다 라는 건데 딱 그 꼴이 된 거예요. 아, 보니까 바울이 큰 죄를 졌기 때문에 배에서 살아났지만 결국 물린 거야. 죽겠네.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살다가 이런 경우 있나요? 예, 사자 피했는데 곰 만나고 곰 피했는데 뱀 만나는 거. 예, 그렇죠. 예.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더 좋은 남자인 줄 알고 더 좋은 여자인 줄 알고 이제 헤어지고 이렇게 만났는데 아 이렇게 <laughs> 그런 생각 하게 되죠. 살다 보면 한 번씩.
저는 안 합니다. 네. <laughs> 바울이 그 짐승을 이제 탁 털어버린 거예요. 물고 있으니까 이제 불에 딱 떨어버립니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잠시 동안이지만 이제 탁 멸정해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원주민들은 그가 붓든지, 독이 올랐으니까 이제 몸이 점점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 부어오르든지 아니면 갑자기 이제 독에 중독됐으니까 쓰러져 죽을 줄 알고 이제 계속 바울을 구경하고 있는 겁니다. 저놈이 언제 죽나 한번 보자 하고 이제 기다리는데, 아니 죽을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안 죽는 거죠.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사람이 진짜 손바닥 착 살인자야! 라고 했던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신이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신이다. 예. 분명히 독사일 거 확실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가로 열고 보이지 않는 역사니까 치료해 주신 걸로 우리가 믿는 것이죠. 바울이 이런 경우가 또 한 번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고니온인가 탈출할 때 돌에 맞아가지고 사람들이 갖다 버립니다. 그랬더니 곧바로 일어나가지고 더베란 곳에 가서 전도를 또 해요. 예. 가능하다고 했습니까? 불가능하다고 했습니까? 못하죠. 돌에 그렇게 두드려 맞은 사람이 거의 죽을 지경이 되어가지고 죽은 줄 알고 갖다 버린 사람이면 얼마나 몸이 상했고 그 겉모습이 얼마나 힘들게 보였겠습니까? 그런데 일어났다! 그리고 가서 또 전도했대요. 예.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진짜 무슨 천하무적도 아니고 울버린 있죠. 옛날 울버린 엑스맨 이렇게 쫙 하면 바로 회복되는 <laughs> 뭐 그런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엔 신인 거예요. 저 신이 사람의 형상을 하고 왔구나. 바울은 그런 오해를 종종 받죠. 하나님의 치료 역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명을 우리 이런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로마까지 가야 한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가 죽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맡겼으면 끝까지 그것을 이제 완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말씀, 이런 상황을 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약속이 있다면 아, 나는 어쨌든 살아가는 거구나 안심하시길 바라고, 아, 고생은 계속 해야 되는 거구나 하고 슬퍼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사람이 이제 뱀에 물려도 멀쩡하니까요. 가장 높은 사람, 그러니까 오늘날 몰타라고 하면 이제 대통령 좀 되겠죠. 가장 높은 사람이 보블리오인데 이 사람이 이제 바울을 영접합니다. 특별히 영접하고 싶은 거죠. 예. 너무 신기한 사람이고 신과 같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근데 그냥 머물지 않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이제 치료약이 없으면 곧 죽는 병인 건데 바울이 들어가서 그 기도하고 안수함에 치료를 하게 됩니다. 참 쉽죠? 예, 그냥 나았어요. 예. 이러면 얼마나 <laughs> 좋겠습니까? 아, 치료했어요. 바울을 치료했어요. 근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당연히 처음 보는 광경이고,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병자들을 데리고 오기 시작합니다. 이 사도행전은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한 사람 고쳐주면 사람들이 몰려들어가지고 병 고침 받으면서 복음 듣고, 또 기적이 일어나면 사람들 몰려들어서 병 고침 받고 역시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는 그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이런 패턴을 교회에 주지는 않으세요. 그 이유는 나중에 하나님께 우리 같이 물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다른 사람들이 이제 병자를 데리고 와서 고침을 받고, 그러면 단지 고쳐만 줬겠습니까? 바울 성격상? 그렇지 않겠죠. 이제 복음을 증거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떠날 준비를 합니다. 이게 이제 무려 3개월이에요. 3개월. 그러니까 구조가 돼서 뱀에 물린 사건 때문에 3일 동안 보블리오 집에 있었는데 그 3일 동안 붙인 고친 일로 인해 사람들이 몰려와서 고쳐주니까 3개월을 이곳에 머물면서 이제 로마로 갈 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안수 한 번 하고 고침 받으니까 또 이렇게 편안하게 모든 쓸 것을 공급받았잖아요. 예. 물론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길일 겁니다. 석 달 후에, 그러니까 3개월 동안 멜리데에 머물렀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다음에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이렇게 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배 혹시 지난주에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기억하십니까? 알렉산드리아 배. 예. 그 두 물이 만나는 곳에 딱 박혀가지고 점점 파도 때문에 배가 부셔져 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 부셔졌어요. 그 배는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알렉산드리아 배 아니에요 했는데 요 다른 배라는 거예요. 이 배는 머리 장식이 다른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동명의 다른 배예요. 예, 다른 배예요. 보통 배의 이름을 제가 알기로는 똑같이 짓지 않습니다. 저도 배를 탔지만 다 다르게 짓는데, 알렉산드리아가 이제 그 헬라 알렉산더 대왕을 기념해서 그런가 그렇게 지었나 봐요. 그런데 뱃머리 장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디오스 하면 생각나시는 메이커 있죠? 디오스, 디오스, LG, 디오스, 네, 디오스. 디오스가 쌍둥이란 뜻이에요. LG가 쌍둥이잖아요. 그 LG 트윈스 쌍둥이잖아요. 이건 자기 제품도 쌍둥이로 지은 거예요. 네. 구로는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을 말합니다. 쌍둥이 아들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우스 신을 섬기는 이제 배가 되는 거죠.
이 배를 타고 멜리데를 떠납니다. 성경 내용보다 이런 거 재밌어요, 맞죠? 갑자기 디오스 하니까 아, 쌍둥이, 그래서 디오스구나, 이렇게 우리가 LG전자를 또 이해하게 됩니다. <laughs> 왜 디오스를 지었는지. 그리고 이제 멜리데를 떠났습니다. 3개월 동안 이제 겨울이 끝난 거죠. 그래서 남풍이 불어서 이제 북쪽으로 향할 수 있게 됩니다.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니까 배가 북쪽으로 바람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멜리데를 떠나서 수라구사에 있어서 사흘 있다가 그걸 떠나서 레기온에 갔다가 또 역시 바람이 일어서 보디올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일주일 동안 함께 머물고, 어떤 형제를 만났는가? 여기 보디올에도 그 믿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그들을 만난 후에 로마로 육로를 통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멜리데에서 이제 떠나게 되고요. 여기 수라구사, 그다음에 레기온, 그다음에 보디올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딱 하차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하선을 하게 됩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그래서 그곳은 이제 보디올에 있는 형제라기보단 로마 교회 형제들이 이제 마중을 나온 것 같아요. 바울이 이제 다 도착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아마 멜리데에서 사람을 보내가지고 우리 멜리데에 있다라고 이제 알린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마중을 나오려면 누가 먼저 알려야 되잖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 바울의 일행이 정기선을 타고 온 게 아니고 바다에서 조난당해가지고 뭐 14일 헤매다가 3개월 더 뒤에 도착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마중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소식을 미리 전한 것 같습니다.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laughs> 서 있는데, 옛날에는요, 옛날 성경 보면 이게 삼관이라, 삼관. 트레이스 타베르네를 삼관이라고 표현했어요. 삼관. 이게 뭐냐면 트레이스가 3개, 그다음에 타베르네가 여관이라는 뜻이에요. 주막, 여관. 그래서 3개 여관이 있다고 삼관으로 번역했는데, 이제 개역 개정 4판은 그냥 원어를 그대로 외래어로 표기했습니다. 압비오 광장은 큰 도로의 이제 경유지 같은 곳. 우리로 말하자면 저기 뭐 삼산동 가면은 이렇게 환승센터가 울산에도 있나요? 큰 그런 거 없죠. 그 서울 가면은 왜 환승센터라 해가지고 막 버스도 막 노선이 막 수십 개 들어오고 막 지하철도 다니고 막 이런 데 있는데, 그런 좀 환승센터 같은 데입니다. 예. 그곳으로 로마 교회가 바울을 영접하러 왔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야, 진짜 내가 로마 왔네. 못 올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약속했지만, 예, 자기도 그냥 뭐 반신반의 했겠죠. 이게 뭐 언제 죽을지도 모르겠고 막 바다에서 표류되고 뭐 하나님 약속했지만 야, 진짜 왔네 하면서 이제 더 담대한 마음으로 아, 내가 로마에서 또 복음을 전하겠구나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육로로 아까 삼관이라고 하는 트레이스, 이름 뭐였나요? 타베르네까지. <laughs> 여기가 이제 뭐 압비아 광장이고 로마까지 육로로 걸어 올라가게 됩니다. 로마에 이제 입성을 했죠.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지키는 자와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한다. 그러니까 죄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로마 시민권자로서 구속을 하지 않고 네가 머물 수 있는 곳에 머물고 있어라. 그러니까 불구속 수사를 하는 거죠. 이거 그냥 부르면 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성경 내용상은 이제 뭐 부르진 않은 것 같아요. 또 2년 동안 갇혀 있거든요. 그 어떤 정해진 공간 안에서. 그래서 가택연금을 당합니다. 비교적 자유로운 바울이고 면회도 수시로 아무나 할 수 있게끔 허락해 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사흘 후에, 그러니까 자기도 뭐 짐 정리하고 뭐 한 사흘쯤 걸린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 중에 높은 사람을 청해요. 이것은 이제 사도 바울이 어느 지역이든 가든 첫 번째로 택하는 전도 전략입니다. 회당에 들어가든 회당이 없으면 유대인 사람을 찾든 해서 이제 그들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데, 로마에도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청해서 이제 자기가 왜 로마에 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그러니까 형제들아, 내가 여기 왜 온 줄 아느냐 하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어긴 적이 없는데 나를 죄수로 내줬기 때문에 이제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로마인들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 때문에 내가 마지못해 가이사에게 상소해서 여기 온 거다. 나를 무죄한데 이제 고발한 유대인들 때문에 내가 유대인들을 고발하려고 온 건 아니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초대 목적은 로마로 오게 된 경위를 이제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가 진짜겠죠. 두 번째 목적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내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소망 이야기가 뭔가요? 이스라엘의 소망. 메시아죠, 메시아. 이스라엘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 우리의 소망은 뭔가요? 우리의 소망. 사람들이 모이면 소망 이야기할 때 어떤 이야기 하나요? <laughs> 땅? <laughs> 뭐 주식? 아니면 뭐 다른 뭐 많은 거, 출세 이런 거. 소망이, 사람들의 소망이 있죠. 바울은 입만 열면은 이스라엘 소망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스라엘의 소망 얘기하려고 여기 온 거야 하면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소망? 메시아? 하니까 이제 귀가 번쩍 뜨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유대에서 너에 대한 편지를 받은 적이 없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로마인 유대인들에게 야, 로마로 이 바울이라는 놈이 잡혀갔는데 호송됐는데 나쁜 놈이야. 걔 못 풀려나게 좀 잘 해봐. 이런 편지 안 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바울에 대해서 흉을 본 적도 없다. 나쁜 이야기 한 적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궁금한 게 있는 거예요, 자기들도. 왜냐하면 우리가 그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오랫동안 들어왔다는 것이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는 이미 한 30, 40년 전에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났지만 그 30, 40년 동안 지나면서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까지 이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 바울을 전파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한다 하면서 이 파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이 기독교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유대 내의 새로운 분파 정도로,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랍비고 그 랍비가 가르친 뭔가 새로운 게 있나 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사렛 예수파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우리는 알고 있다. 그런데 너를 통해서 좀 듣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입장에서는 새로운 건가? 뭐 진보파고 뭐 보수 있는데 나사렛 예수라고 또 하나 있나? 하고 이제 듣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를 정해서 바울이 유숙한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신이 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율법 구약을 배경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믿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를 믿는 자에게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고 그를 통해 영생과 천국이 약속이 된다라고 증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반응이 어땠을까요? 이제 딱 얘기하면요. 예, 역시 반응이 나타나는데 우리 사도행전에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 유대인들은 반응이 갈라지는데 믿는 사람은 좀 소수, 믿지 않는 사람이 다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바울이 반드시 또 하는 말이 뭐냐면, 아, 이거 알고 있었다 이미. 왜냐하면 선지자가 이렇게 미리 얘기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 하면서 바울이 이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이 옳도다. 이 백성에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거 되게 성경에서 반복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 증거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다. 이 얘기하면서 유대인들에게 거의 저주 아닌 저주 같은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도 전도여행 중에 몇 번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는 유대인들에게 안 전할 것처럼 얘기해놓고 다음 도시 가면 유대인들에게 전하고 영접하지 않으면 알고 있었어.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모를 거야 하면서 또 얘기하고 먼지 탕 털고 떠나고 뭐 이렇게 자주 했던 패턴이거든요. 이게 참 무서운 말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구원에서 내쳐지는, 너희가 구원받을 줄 알았느냐? 그렇지 않다. 예수가 아니면 구원이 없는 거다라는 선포거든요. 너희가 마음이 우둔해져서 거부했기 때문에 이제 이 구원은 이방인에게 보내졌다 하면서 이제 이방인들이 그것을 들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는 이방인 성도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이에요. 아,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을 위해 온 사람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도 오신 거구나. 내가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조금의 효력의 부족함, 그러니까 차별이 없는 거구나. 뭐 가령 유대인이 믿으면은 이만큼 믿어도 이만한 구원, 이방인이 믿으면 이만큼 믿어야 이만한 구원, 이렇게 뭔가 차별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차별 없이 이방인에게도 그리스도를 통해 동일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덕분에 우리도 이렇게 믿으면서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하는 것 아닙니까? 이 똑같은 내용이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그랬고 고린도, 예루살렘에서도 그랬는데 지금 로마에서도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어디로 향합니까? 이방에 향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니까 뭐 이제 이방에 본격적으로 복음이 더 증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2년 동안, 만 2년이죠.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빌립보 교회가 도와줬을 것 같아요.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렇죠? 자기가 바울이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니거든요. 뭐 자비량으로 했다 해도 이렇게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어떤 재판을 받고 있는 입장에서는 뭔가 자유롭지 못하거든요. 아마 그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가 바울에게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빌립보서 보면은 도와줘서 감사하다고 하거든요. 자기 이제 새집, 뭐 월세인지 전세인지 알 수 없지만, 예, 그 새집에 머물면서 이제 사람들이 오면 영접하고 그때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서 예수님에 관해서 담대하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마치 예루살렘에서 전파되듯 로마에서도 복음이 전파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적게 되지만요, 나중에 313년에 로마 황제가 이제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을 하고 국교로 선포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연도로 따지면 한 250년 정도 후에는 로마 전역이 기독교로 이제 개종을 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공식적으로 로마의 국교는 기독교입니다라고 선포하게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로마 카톨릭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단추, 그 시작이 이제 사도 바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놀라운 거죠. 200년이 지나서 온 세상이 기독교로 물들었다는 것은. 물론 그때 기독교가 진짜 구원이 있나 없나는 좀 따져봐야 됩니다. 예, 왜냐면 그냥 국교로 선포한 거지 진짜 다 믿고, 그럼 로마 통째로 뭐 하나님 나라 가면 다 로마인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렇게 된 거죠. 어쨌든 바울은요, 마지막까지, 이 사도행전 마지막 구절까지 자기에게 맡기신 그 복음 증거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고요. 어떤 교회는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더 써야 된다면서 이제 사도행전 29장, 자기 교회 표어가 Acts 29 해가지고 이제 사도행전 29장으로 해가지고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예. 잘 쓰고 있나 모르겠어요. 예. <laughs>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뭐 질문이나.